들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 제가 오늘 전하고 다음 주에 우리 선교사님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 부활절 그 다음 주에 막 갈라디아 전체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6장 6절서부터 오늘은 10절까지 말씀, 글씨가 조금 더 커졌죠? 멀리 본 님들. <laughs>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참 성경 말씀은 너무 귀합니다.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가 돼요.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기회 있는 대로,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자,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은혜 받은 말씀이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저만 아멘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너무나 귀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일생 동안 무엇인가를 심으면서 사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을 심기도 하지만 생각지 않게 미움을 심기도 합니다. 때로는 진실을 심으면서 살아가지만 때때로는 거짓을 심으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무엇을 심는가에 따라 우리의 인생에 거두는 열매도 다른 겁니다. 우리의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여러분, 콩 심은 데서 팥 나지 않고 팥 심은 데서 콩이 나지 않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고 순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인생이 내가 아무거나 심는다는 거 정말로 조심해야 합니다. 왜? 내가 뿌린 씨앗을 내가 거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악을 거두게 되면 악을 거두고 내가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의 8번이나 하원 의원을 했던 캐드릭 컨디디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민주당이지만 옛날에 클린턴의 그 스캔들이 있을 때에 탄핵을 지지했던 소신 있는 정치가였습니다. 이런 그가 하루아침에 가정과 자신의 명예를 송두리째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챈들러 레비라는 인턴과의 스캔들입니다. 2001년도에 챈들러 레비 실종이 되었고 1년 후에 시신으로 돌아왔는데 그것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 캐리 컨드릭이 많은 스캔들이 드러났고 그래서 결국은 정계에서 축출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했던 그 일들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최근에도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듣게 됐죠. 우리 장제원 국회의원이 자살하는 사건을 저희들이 신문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내가 무엇을 심고 사는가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반면교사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 인생에 바른 것을 심을 때에 우리는 바른 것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의 삶이 심는 과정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될 것은 나는 과연 무엇을 심으면서 살아왔는가? 미움을 심고 싸움의 열매를 거뒀는지, 아니면 용서를 심고 화평의 열매를 거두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상처를 주고 또 상처의 열매를 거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때에 진정 바른 것을 심고 바른 것을 거둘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인생의 바른 추수에 대한 하나님의 귀한 원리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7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스스로 속이지 말라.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요, 공의요, 자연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원리를 따라 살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심지 않은 것을 거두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을 무시하게 되고 결국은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죠. 오늘 두 가지 잘못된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된다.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된다. 여러분, 태양이 동에서 서로 떠오르는 모든 자연적인 법칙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와 균형과 규칙을 따라 사계절이 바뀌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냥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이 운영하는 질서와 그 범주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대로 내 인생 내 마음껏 살게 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파멸이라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오늘 보니까 스스로 속이는 자가 된다 하는 말은 내 스스로 내가 의롭게 살고 바르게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결국은 껍데기뿐인 인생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웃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 어떤 분이 30층 고층에 사는 분인데 평소에 조금 좀 이렇게 장난치기를 좋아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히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출근하는 날 30층에서 내려오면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죄다 누르고 내려왔답니다. 하나하나 쫙 누르는데 고생들 좀 해봐라. 그러고 내려와서 자동차를 사려고 주머니를 봤더니 아차, 자동차 열쇠가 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됐겠습니까? 1층부터 30층까지 계속 서서 올라갔다는 그런 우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인생은 내가 심은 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스스로 속인 구약의 대표적인 사람이 에서라는 사람이다. 에서. 사냥을 갖고 하고 돌아왔는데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윽한 팥죽 냄새가 납니다. 야곱 보고 야, 너 팥죽 한 그릇 달래니까 그냥 줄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너의 장자권을 달라. 그래, 지금 장자권이 문제냐? 배고파 죽겠는데. 그리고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야곱에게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 당시 장자권은 굉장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첫째, 아버지의 유산을 갑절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장자권입니다. 두 번째는 그 장자권 가운데는 하나님의 가정의 제사장의 라인을 연결하는 제사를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특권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란 뭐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주심하 약속한 언약, 그 언약은 결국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의 언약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에서는 단순히 배가 고프다는 그 이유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귀한 장자권을 그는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에서가 후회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7장 28절 29절에 보면 야곱이 얻은 축복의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 결과 결국은 스스로 자신을 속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긴 결과 자신이 받아야 될 축복을 야곱이 그만 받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지만 사실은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에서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그 결과는 너무나 혹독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루하루의 삶 동안 정말로 내 삶이 이 땅에 무엇을 위하여 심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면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삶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심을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 때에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고 바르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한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바른 목적을 가지고 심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른 목적을 가지고 심을 때에 바른 삶의 열매를 얻게 됩니다. 본문 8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첫째는 자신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삶입니다. 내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쾌락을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노력과 시간과 물질을 쏟아부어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운데 이와 같은 삶의 결과는 썩어질 것을, 여기서 썩어진다는 것은 가라지와 잡초와 같은 것을 거두게 된다. 결국은 다 없어지고 썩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그 모든 것이 마치 배설물이 되고 마는 것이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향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위하여 자신이 가진 시간과 노력과 물질과 모든 것을 경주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살 때에 그 삶의 끝자락에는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과연 육체를 위하여 살아야 될 것인지 아니면 성령을 위하여 살아야 될 건지 늘 삶의 선택 가운데 바른 선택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육체를 위한 삶과 성령을 위한 삶의 열매가 다르다면 교회의 공동체도 동일합니다. 교회가 바른 것을 심게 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명을 교회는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아무리 화려하고 많은 사람이 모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결국은 육체를 위하여 추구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세상이 추구하고 있는 서로의 이익 집단과 구별될 수가 없습니다. 20세기 최고의 신학자인 비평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교회는 제단에 있는 제단의 크기를 높이고 제단의 제물의 양을 올려놓고 그거는 계수할 줄 아는데 진정 하늘의 불에는 관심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영적 임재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간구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뒷전이 있고 제물의 양과 제단의 크기에만 관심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진정 내 삶이 우리가 육체를 위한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을 위한 삶인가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시 신앙생활하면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내 삶이 무엇을 위하여 추구하는지 그 삶의 선택에 대해서 바른 선택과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바른 목적을 가지고 심었으면 이제는 바른 자세로 심어야 합니다. 구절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선을 행한다. 헬라 사람은 선을 행한다는 두 가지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는 아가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적으로 바른 삶, 좋은 일을 하는 구체적인 그런 삶을 말합니다. 또 다른 선을 행한다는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칼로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히스패닉 사람들 가운데 이름도 칼로스라는 이름이잖아요. 이 칼로스라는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보기에 아름다운 일을 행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을 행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라면 그 일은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우리는 그의 손으로 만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아요. 선한 일이라는 게 칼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위해서 우리가 받았다. 지음 받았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보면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칼로스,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선한 일을 행하게 되면 그 결과는 생명의 부활로 주어진다 하는 겁니다. 디모데 6장 12절에서 동일한 칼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라. 이 모든 구절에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선이라는 건 뭐냐? 이 땅에 복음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삶, 선한 삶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씨를 뿌리는데 이 땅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라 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자세가 있는데 두 가지 자세를 말하고 있죠. 첫째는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선한 뜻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때에 어떤 일들은 잘 되지만 어떤 일들은 장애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핍박 때문에 때로는 박해를 만날 수도 있고 그 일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거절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칼로스 선을 행하게 될 때는 언젠가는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는 이유가 뭐예요? 당장 그 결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기도를 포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당장 그것이 응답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의 시간이 다를 뿐이지 반드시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선을 행하면 그 선행에 대해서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내가 땀을 흘리며 복음의 씨를 뿌리게 되면 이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에서 그 열매를 거두게 된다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구소련 당시에 스탈린 통치 시대에 보리스 콤벨트라는 의사가 크리스찬이라는 이유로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워낙에 이분이 유명한 의사다 보니까 교도소에 있으며 교도소에 많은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픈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당신이 교도소에 아픈 사람을 치료하긴 치료하는데 반드시 교도소에서 지정한 사람만 치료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의사는 교도소에 지정한 사람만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청년이 감옥에 들어왔는데 한눈에 봐도 그대로 두면 죽게 생겼습니다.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내가 이 청년을 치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하다가 결국은 이 의사는 생각하기, 그래, 이 청년을 내가 살려야지. 그리고 그 청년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이 누군지 아십니까? 노벨 문학상을 받고 구소련이 무너지는 사상적 큰 역할을 했던 바로 알렉산더 솔제니친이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대에 무엇을 얻을 것인가에 우리의 안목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일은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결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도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은 내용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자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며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바른 인생의 추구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우리가 목적을 위하여 바르게 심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바른 자세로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바른 대상에게 심어야 합니다. 본문 10절 한번 볼까요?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참 본문이 재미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선을 행해야 됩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인종이 아니라 국가의 모든 지경을 넘어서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있는 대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한마디로 선한 일이라는 것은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씨를 뿌리는 거죠. 이 복음의 씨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끝절에 보면 한 가지 주목할 단어가 있죠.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 믿음의 가정들 하면 믿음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먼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의 씨를 베풀고 사랑하기를 베풀지만 더 가까운 가정들에게 더욱 그렇게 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가만 보면 멀리 있는 사람에게 굉장히 공손하고 예의가 바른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무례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지 못하는데 내가 멀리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한다는 것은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먼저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축복의 씨를 심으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내가 살아오면서 정말 내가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축복을 심고 사랑을 심고 용서를 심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가끔 어떤 자매님들이 그런 얘기죠. 아, 목사님, 우리 남편은 바깥에 나가면 신사인데 집에 오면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또 남편, 아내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로 사랑하고 내가 정말로 축복하고 내가 정말로 용서하고 내가 가까이 해야 될 대상에 때때로 얼마나 무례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죠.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도 마찬가지잖아요. 매일매일 매주 매주 이렇게 만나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미움이 생기고 오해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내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사랑과 용서를 베풀지만 그 원이 점점 커져 나가서 더 밝은 세상을 만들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지경을 넓혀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면 손해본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주는 것은 빼앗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그렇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여러분, 내가 누군가 사랑을 줄 때 그 사랑은 더 큰 열매로 내게 와서 축복으로 다가옵니다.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용서의 축복이 우리의 삶에 더 기쁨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내가 섬길수록 주님은 흔들어 넘치는 축복을 우리의 인생에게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누군가 체했을 때에 등을 이렇게 두들겨 주죠. 등을. 저도 그 기억이 나는데, 누군가 이렇게 등허리를 두들겨 주면 본인이 등허리가 두들겨 주면 본인이 체한 게 트림이 나는 게 아니라 두들겨 준 사람이 트림이 나요. 그 희한한 원리야. 그죠? 우리가 매주마다 우리가 찬양을 하고 있지만 내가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고 먼저 손을 내밀면, 내가 먼저 누군가의 등을 두들겨주면 내 안에 있는 트림이 먼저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등을 두들겨 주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더 이상 육체를 위하여 심는 썩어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생명을 거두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충만하게 가지고 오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